보고해봐. 요새 배시훈티비가 조회수가 안 나와서 우리 생활비가 부족해졌다 그럼. 아이, 어쩔 수 없지. 당분간은 아껴 쓸 수밖에. 그러면 소포야 일하는 거, 어, 소품 같은 거 어떻게 써? 예전에 썼던 거나. 얘들아, 군것질 사왔어. 포비, 눈치 않냐? 포비. 이야! 야! 야, 이거 어마치야, 지금. 이거 어마치야? 어, 삼십육만 팔천 원. 그럼 이러고 다 썼어. 삼십육만 팔천 원. 어, 뽀로로! 아니, 하츄핑! 삼십육만 팔천 원. 삼십육만 팔천 원. 이러고 배신자, 배신자들. 아니, 삼십육만 팔천 원 다 쓰고 이러고 해도 사람이야? 어? 미안해. 내가 대신 전력할게. 전기세는 내가, 내가 정, 내가 돈을 만들게. 전기세는 이게 제맛이지. 이 소파 안 쓰니까 이것도 팔고, 이것도 팔고, 이야, 이것도 팔고, 이것도 팔고, 다 팔았다. 야, 우리 이제 누석한. 야, 이, 야, 포비야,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? 응, 왜? 전기, 전기 아꼈잖아. 아! 아! 어? 아치핑! 이제 인증을 찍어보자구. 어, 이거 영상 못 찍을 것 같은데. 하, 옛날 때 썼던 이렇게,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어떻게 촬영해요? 하, 옛날 스튜디오로 돌아갈 수밖에. 뭐? 옛날 스튜디오! 옛날 스튜디오? 와! 아치피!